안녕하십니까, 파크럿입니다. 오늘은 버튼 찾기를 할 거고요. 자, 일단은 버튼 찾기 월드 1 스테이지 3이고요. 왜 3인지는 모르겠는데, 자, 일단 여기 버튼이 대놓고 보이죠. 거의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으니까 빨리 찾아봐, 빨리 빨리 찾아봐. 아닌데 못 찾기지 하고 여기 있는데 하고 어떻게 찾았지? 하고 막 이런 거가 비슷하네. 그럼 이게 됐다. 처음에 그냥 테스트 할 때 잘 안 눌렸는데 됐고. 아, 피라미드 뭐야? 뭐야? 피라미드 안에 뭐가 있는데 일단 들어가지 말고 한번 겉에를 보겠습니다. 하고 보면은 안 했겠죠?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건 저도 잘 모르겠고요. 아헤이 아헤이, 혹시 이런 거 사이사이에 껴있나요? 당신은 그것을 잡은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보상이 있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나는 행운을 빌어야 하면은 별로 안 좋은 일과 좋은 일이 섞여서 나오던데. 그 말이면 그냥 보통이란 말이야. 이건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버섯섬? 버섯섬을 지나가지고 해적성, 아니 해적선, 아, 해적선, 아, 선이야, 해적선. 자, 위에? 제가 가면은 있는 거고, 떨어지면은 얍. 뭐야, 저기 있었네. 야, 꼭대기에 있었네. 아, 반대로 가야 되나? 안 돼! 이거 어떻게 눌러? 설마 아니야, 이렇게 하고. 설마 이렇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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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쉬운 거였고. 저 해적선이 교훈을 좋네요. 교훈. 뭐든지 꼼꼼하게 살펴보자. 뭐야, 또 떨어졌어. 교훈. 빠르게 하지 말자. 뭔 말이면은 아까처럼 빠르게 무언가를 하려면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차, 이렇게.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버튼이 어디 있을까요? 버튼! 뭐야, 여기 대놓고 있는데. 야. 아, 저것도 그래도 좀 어렵다. 뭐야, 여기 올라갈 수가 있네. 흐차, 오케이. 설마 여기?
내가 여기를 보고 있나? 아, 저 헤이저스 콧대기 보인다. 헤이저스 코 보인다, 코. 야, 야, 오케이. 버튼 어디지? 버튼 너무 안 보이는데? 근데 그럼 내가 여기 있다가 오래 사라진 거지? 밑에 있을 리가 없고. 그럼 맵이 소용없잖아. 응. 쓱싹. 음. 뭐 어디 있는 거지? 그 사이사이 껴있나? 이물질처럼 껴있나? 아빠 사이에 있는 이거 뭐, 고기 같은 것처럼? 좀 되나? 아, 어디 있는 거야? 버튼, 안 되겠다. 자, 간다. 제가 한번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해볼게요. 내가 사라져볼게. 하나, 둘, 셋. 에, 겨우 찾았다. 아, 체인은 다 버튼이야. 아니, 이거 제작자 악랄하네. 아이, 그래도 들어가는 모션이 있는 게 다행이야. 이거 이동하니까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요. 아예. 아우, 아우, 아우. 아우, 그냥 패스해줄까? 자, 내가 한번 사라져볼게. 하나, 둘, 셋, 얍. 다음은 레인보우 프렌즈. 아까 rainbow, rainbow, rainbow네요. 자, 이거 또 난이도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친구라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같이 말하면서 할 수 있는 친구가 없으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호이, 아야. 호이, 호이, 호이. 그럼 여기 점프맵 있네. 하지만 난 점프맵 잘하는 파크럿. 물론 고인물 점프맵이라는 것은 뭐 수초 수백 번 떨어져가지고 수초 수백 번 떨어져가지고 치트를 썼긴 했지만 아싸 모터스핀. 과연 저리 미안한데요. Yes, yes, yes. 엉덩다이야. 아싸, 야싸, 라싸, 라싸, 야. 아싸, 멍멍이 생겼다. 슝, 쳐. 신기하네. 호이, 아, 여기, 아, 대놓고 있었디. 오, 아, 멍멍 안 돼. 양. 랄랄라. 호이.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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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아, 이거구나. 내가 계속 머리를 붙여버렸네. 알겠네. 아이, 버튼. 버튼이 어딘데, 버튼이. 아, 버튼, 버튼. 잠깐만. 아, 저 버튼인 줄 알았네. 설마, 저 건물은 페이크. 아니, 버튼, 아이, 버튼 먹지 마. 잠깐만, 이거 내가 뭔가 안 좋은 기억 떠오르는 이 탑은, 안 돼, 이 탑. 이 탑 뭔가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슈, 여기도 없고, 슈, 여기도 없고. 얍, 얍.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하나씩 다 봐야 돼. 왜 이렇게. 아, 제가 왜 저거 보고 이거 무서워했냐면은, 제가 사실은 얼마 전에, 이거 1년 전에 돈 찾기라는 맵을 했었거든요. 오, 안 돼! 그때 저 맵이 나왔는데 저기서 계속 돈을 못 찾고 못 지나가니까 그래서 그래도 이거 하긴 좀. 뭐야. 아, 뭐야, 여기 동굴이 있었네. 아, 여기 되게 버튼이 이 참 체스판. 여러분들 체스 잘하시나요? 체스 잘하신다면은 좋아요를 하신다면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물론 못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좀 구독을 눌러달라는 거예요. 페이크 만약에 체스 잘하시는 분이 이거 보고 있으면 구독이 아니라 좋아요를 눌렀겠네. 여기 마인크래프트 마녀의 집? 이렇게 대놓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제작자님이 아이디어가 떨어지나? 조금씩? 아닌데, 그렇다고 쳐도 아이디어는 아직 한참 남은 것 같은데, 이 건물 만드는 아이디어가. 저 대왕 체스판도 그렇고. 아, 잠깐만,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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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게임 눈썰미가 좋아야 돼. 이야, 미쳐. 야. Oh my god. 헤이, 저, 안 돼. 스탑. 랄랄랄라. 빠바바부. 빠바바부. 빠바바부부부부. 빨리 찾아야지. 버튼이 어디 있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딩동. 여기 뒤에, 아! 멍멍이 방금 엄청나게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설마 혹시 저기 비밀, 저기 버튼으로 간 비밀 입구? 진짜 위험하다. 그렇다고 치기에는 너무 평범한데? 어. 버튼이 어딨지? 버튼, 버튼, 버튼. 버튼, 버튼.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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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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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아, 이런 거 사이사이 껴있었잖아! 나 지금까지 뭐 한 거냐, 미로다! 나 미로 엄청 못하지만 역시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맨손잡이 검법을 쓰니까 당연히 만나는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사이사이 가면 안 돼? 역시 이거 brainrot일 리가 없지. 아, 버튼 계속 비슷. 어, 다음에 아유, 아유, 아, 뜨겁지 않아. 근데 이 맵이 거의 다 빨간, 근데 이거는 거의 다 빨개가지고 거의 다 빨간색이랑 이거 색깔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겁나 어려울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진짜 안 보이네. 저따가 숨겨놓으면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저 칵차 저거 찾고 간 친구들은 진짜 대박이네. 아무도 없네. 아니, 저렇게 얍삭한 곳에 숨겨놓을 리가 있지? 저 용암도 계단 사이다 꼭꼭 숨어라. 꼭꼭 숨겨놨었는데 저런 곳에 안 숨겨놨을 리가 없지. 근데 그나저나 버튼 어디 있는 거지? 설마 이런 곳에 없고 사실은 여기 있는 거 아니었을까? 저 노란 거. 아, 뭐야, 외계인! 아니, 별로 이렇게 바로 보이네. 이거는 로블록스의 기본 집이잖아. 오, 설마 이런 곳에 대 있는 건 없네. 그나저나 로켓이 있을 줄이야. 외계인 예뻐. 뭐야, 여기 사다리? 설마 여기에 사다리가 있는 거는 여기에 있을 리가 없잖아. 맞아, 힘들 것 같아. 아침에 말하기 전에 방법을 살펴보고 해야겠다. 그렇지. 아예. 슝착, 슝착, 슝착. 안 돼! 너무 어렵잖아. 아, 뭐야. 아, 이렇게. 아, 나 이렇게 봤잖아요. 아까. 이렇게 대보면서. 아, 네, 여기 있었네. 아, 저도 살펴볼걸. 아, 왜 5분 있네? 5분 안에 들어갈 수가 없나? 실제로 이러시면 안 돼요. 그럼 죽어요. 그러면은 당신 죽을 수도 있고 집이 불타서 당신의 가족까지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 짓 하지 마세요. 하지만 저는 이거는 게임이니까 괜찮습니다. 아우, 밑에 부분에 아주 비밀공간처럼 숨겨져 있네. 뭐야 여기? 여기 뭐 살펴보는 거야? 여기 띠띠도 띠도 띠도 뽀도도 띠도 도면서 안돼! 죽는 줄 알았네. 아돼! 무서워. 너무 무서워. 차차차차. 여기 숨어있을 법한 한도 버튼이. 너무 안 보이잖아. 안 돼! 안 보이잖아. 말하기가 지치다. 아니. 안 돼! 아, 진짜 안 보이잖아. 어떻게 찾으라고. 안 돼! 저 어떻게 찾으라고 만든 거야. 흐잇. 막 이런 거 사이사이에 숨어있지 않겠지. 그렇지. 제작자가 그렇게 악랄 리가 없지. 호이, 호이. 아, 안 돼! 근데 이걸 악랄하네. 아주 아슬아슬하게 만들어버리면 아주 악랄하네. 어디 있는 거지? 슈.